선선한 날씨로 시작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충청 이남지방 내륙 곳곳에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고 대기불안정으로 중부 내륙에는 오후까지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일부 지역은 돌풍과 벼락을 동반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대기불안정으로 아침부터 오후 사이에 서울을 포함한 중부 내륙에는 한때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오후에는 다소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자외선 지수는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까지 오르겠으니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 구름 많겠고 서해 전해상, 제주 먼바다에는 가끔 비가 오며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잔잔하겠습니다. 구월의 첫날인 일요일부터는 장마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가을 장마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비는 다음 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